네, 이번 시간에는 고양이와 쥐를 이용한 게임 프로젝트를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쥐의 천적이 누군지 아시나요? 네, 고양이죠. 고양이는 쥐를 잡아먹습니다. 그래서 쥐는 항상 도망을 가야 돼요. 아주 예전에 톰과 제리라는 그 만화 애니메이션이 있었는데 거기서도 보면은 쥐가 늘 도망가고 고양이가 쥐를 쫓아가죠. 물론 쥐가 늘 고양이를 골탕 먹이기는 합니다. 자, 그럼 비슷한 게임을 한번 만들어 볼게요. 자, 파일에서 새로 만들기, 기존 프로젝트에 덮어 쓸까요? 네, 확인을 누르고요. 무대를 먼저 추가해 보겠습니다. 오른쪽 밑에서 배경 고르기. 네, 고양이를 집에서 기른다고 가정을 해 보겠습니다. 그러면은 집, 카페트 같은 거를 한번 배경으로 넣어 볼까요? 카펫으로 보이는 배경이, 네, 스트라이프를 써보겠습니다. 줄무늬인데 카페트 같나요? 다른 걸로 한번 바꿔볼게요. 네, 저는 차라리 이 하트가 더 좋을 것 같아요. 네, 하트라는 배경을 카페트라고 생각을 하고 추가를 했습니다. 그 다음에는 쥐와 고양이를 넣어야 되겠죠? 네, 우리 그 스크래치에서 기본적으로 제공해주는 이 캐릭터는 삭제를 할게요. 스프라이트 고르기. 자, 동물 카테고리로 가보겠습니다. 동물에 갔더니 여기 고양이가 한 마리 있네요. 네, 고양이를 먼저 선택을 해서 추가를 할게요. 그리고 쥐도 한번 찾아보죠. 동물 카테고리 들어와서요. 쥐는 안에 여기 있습니다. 마우스 1. 네, 쥐가 이렇게 움직이는 애니메이션 모양도 있긴 하네요. 자, 쥐를 추가를 합니다. 자, 그러면은 이 고양이가 쥐를 쫓아와야 될 텐데 어떻게 해볼까요? 일단 쥐는 조금 더 빨리 도망을 가야 고양이로부터 이제 안 잡힐 수 있겠죠. 자, 그러면 쥐에 대한 동작을 먼저 집어넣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기본적으로 시작할 때 보통 이벤트를 처리를 하죠. 네, 여기 초록색 깃발을 클릭했을 때 끌어와 볼게요. 자, 초록색 깃발을 클릭했을 때 쥐는 어떻게 해야 될까요? 제가 하려는 동작은 마우스 포인터를 움직이면 쥐가 마우스를 따라서 바로 이동을 하는 거예요. 그럼 고양이는 그 쥐를 따라서 자유롭게 이동을 합니다. 자, 다시 초록색 깃발을 클릭했을 때 제가 이 화면에서 마우스를 막 움직이면 쥐는 이 마우스 위치로 그대로 이동을 할 거예요. 그리고 고양이는 일정한 속도로 그 쥐를 쫓아오도록 만들어 보겠습니다. 자, 그러면 동작에서요. 여기 보시면은 랜덤 위치로 이동하기란 게 있어요. 이걸 한번 가져와 볼까요? 네, 랜덤 위치 콤보를 선택하면은 지금 마우스 포인터도 있고 cat 2, 우리 그 고양이 스프라이트에 대한 이름이죠. 네, cat 2도 있습니다. 이거를 마우스 포인터로 이동하기로 해볼게요. 자, 그러고 나서 초록색 깃발을 클릭해 보겠습니다. 그랬더니 어떻게 됐죠? 네, 지금 마우스 포인터가 있는 위치로 쥐가 바로 왔어요. 한 번에. 자, 다시 한번 쥐를 다른 곳으로 옮겨놓고 또다시 초록색 깃발을 클릭했더니 네, 또다시 마우스 포인터가 있는 곳으로 왔죠. 자, 그런데 지금 이렇게만 하면은 한 번만 딱 이동을 하고 마니까 어떻게 하죠? 우리가 계속 네, 무한 반복해서 이 쥐가 마우스 포인터를 쫓아오도록 해볼 거예요. 자, 그러면 제어에서 무한 반복하기를 가지고 와서요. 이 마우스 포인터로 이동하기를 감쌉니다. 자, 이 상태에서 다시 한번 초록색 깃발을 클릭해 볼게요. 그러면 네, 마우스를 따라서 지금 쥐가 따라오는 걸 알 수 있죠. 네, 이제 원하는 동작이 되었습니다. 그런데 쥐가 이렇게 한쪽 방향만 보고 있어요. 원래는 막 왼쪽으로도 보고 위로 가면 또 위로 보고 아래로 가면 아래로 보고 이렇게 해야 될 텐데 지금은 오른쪽 방향만 보고 있어서요. 쥐가 바라보는 방향을 한번 바꿔보겠습니다. 자, 어디 있느냐면 동작에서요. 어딘가 쳐다보기가 있어요. 90도 방향 보기 혹은 무슨 무슨 쪽 보기. 여기 보면 지금 마우스 포인터 쪽 보기라고 있죠. 네, 이거를 가지고 와서 무한반복하기 바로 아래 넣어 볼게요. 무한반복하기 첫 번째 동작으로요. 자, 그러면은 무한반복, 그 초록색 버튼 클릭했을 때 무한반복을 하는데 마우스 포인터를 먼저 쳐다보고 그 위치로 이동을 하는 거를 계속 반복할 거예요. 자, 다시 한번 클릭해 보겠습니다. 자, 이제 어떤가요? 네, 마우스가 움직이는 쪽으로 쥐가 바라보는 방향도 좀 바뀌고 있죠? 자, 됐습니다. 그러면 우리가 원하는 쥐 동작은 어느 정도 구성을 했어요. 자, 그럼 고양이를 한번 해볼까요? 고양이는 여기 스프라이트에서 고양이를 선택을 먼저 해줍니다. 동작은 비슷할 것 같아요. 고양이도 우리가 초록색 깃발을 클릭할 때로부터 동작을 시작하면 되겠죠? 자, 고양이는 누구를 쳐다볼까요? 네, 마우스 포인터 쪽 보기를 가져와서 마우스 포인터가 아니고 쥐를 쳐다봐야 되겠죠? 네, 그래서 이 콤보 화살표를 선택을 하고 마우스 1을 선택해 줍니다. 그리고 쥐를 쳐다보는데 고양이는 마우스 포인터 쪽으로 바로 이동해버리면 쥐를 바로 잡게 돼요. 네, 그렇기 때문에 바로 잡으면 게임이 바로 끝나버리니까 천천히 이동을 하도록 해보겠습니다. 그래서 동작에서 첫 번째에 있는 10만큼 움직이기를 가지고 와서 한 5 정도만 이동을 해볼게요. 자, 그런데 이것도 클릭 한번 했을 때 이렇게 두 동작만 하고 끝나면 안 되니까 무한 반복하기로 감싸겠습니다. 자, 됐죠? 그러고 나서 한번 초록색 깃발을 클릭해 볼게요. 자, 네. 이제 고양이가 막 도망가는데, 쥐가 도망가는데 고양이가 쫓아오는 모습을 볼 수 있죠. 자, 좋습니다. 그런데 이제는 고양이가 쥐를 잡으면 게임이 끝나야 되겠죠? 자, 그걸 어떻게 할 수 있느냐면은 만약 뭐뭐라면이 있어요. 만약 무엇 무엇이라면, 역시 똑같은 제어 카테고리 내에 있고요. 이걸 한번 사용해 볼게요. 만약 뭐뭐라면을 마우스 포인터로 이동하기 밑으로 붙이고, 이제 우리가 할 거는 만약 고양이가 쥐에 닿았는지를 보면 되는 거죠. 고양이가 쥐를 잡았는지를. 네, 이거는 감지를 클릭해 보겠습니다. 감지해 보면 첫 번째 마우스 포인터에 닿았는가 라는 게 있죠. 지금 보면은 여기 이 빈 블럭과 감지 안에 있는 블럭이 이렇게 생긴 모습이 비슷하죠. 네, 그러면은 여기 지금 흐리게 되어 있는 부분에는, 약간 어둡게 되어 있는 부분에는 비슷하게 생긴 이 블럭이 들어갈 수 있다는 의미가 되는 거예요. 자, 넣어 보겠습니다. 드래그를 해서 만약 뭐뭐이라면에 넣어 볼게요. 그리고 마우스 포인터에 닿았는가가 아니고 쥐에 닿아야죠. 제가 지금 언제 마우스 1을 클릭했죠? 네, 변경을 좀 하겠습니다. 지금 그러네요. 쥐가 돼버렸네요. 자, 그러면 뭐 쥐를 먼저 하죠. 쥐가 만약에 고양이에게 닿았으면은 쥐도 이제 으악 하면서 나는 잡혔구나 라고 한번 말을 해볼게요. 자, 그러면 똑같이 마우스 포인트에 닿았는가를 클릭해서 네, cat 2, 고양이를 선택해 보겠습니다. 그러면은 고양이 이 스프라이트에 닿았으면은 뭔가 처리를 하는 거예요. 닿지 않았으면 아무것도 안 해요. 그럼 다시 이 무한 반복하기를 계속 할 거예요. 자, 그러면 cat 2에 닿았는가를 했을 때 뭐라고 해볼까요? 으악을 한번 생각해 볼까요? 자, 소리 카테고리에서, 아, 죄송합니다. 형태 카테고리에서 무엇 무엇을 생각하기를 가져와 볼게요. 을 생각하기가 있는데 생각하기를 하면은 계속 생각하기 때문에 2초 동안만 생각해 보겠습니다. 네, 2초 동안만 생각하기를 가지고 와서 만약 블럭 사이에 집어넣고요. 그 다음에 음을 글자를 으악으로 바꿔볼게요. 으악이라고 2초 동안 생각을 할게요. 뭐 실제로는 찍 하고 말겠죠. 찍찍 하면서 그냥 네, 죽을 텐데 으악이라고 2초 동안 생각을 하고 나서는 어떻게 해요? 이 스크립트를 멈춰야 되겠죠. 자, 지금 상태에서 진행을 해보면 네, 으악 했는데 계속 마우스를 조금씩 쫓아와요. 그죠? 네, 그래서 뭔가 동작을 더 해줘야 되는데 네, 으악이라는 걸 생각하고 나서는 이 스크립트를 종료를 해볼 거예요. 스크립트를 종료를 하려면 제어에서 좀 아래쪽에 보시면은 네, 멈추기라고 있습니다. 멈추기를 가지고 와서 으악 밑에 넣어 볼게요. 그리고 모두를 네, 이 스크립트로만 선택해 보겠습니다. 스크래치 2.0에서는 멈추기 글자가 뒤에 있어요. 무엇 무엇을 멈추기 이렇게 되어 있는데 3.0에서는 멈추기 글자가 앞에 있으니까 네, 이 점 주의하시길 바랍니다. 자, 그러면은 고양이가 쥐에 닿았을 때 쥐는 으악을 2초 동안 생각하고 이제 스크립트 멈출 거예요. 그러면은 마우스를 이동을 해도 더 이상 움직이지 않을 거예요. 자, 이 상태로 해 놓았는데 아까 여러분들 눈치채신 분도 있겠지만 고양이는 쥐를 잡았어요. 그런데 쥐는 2초 동안 으악을 생각하고 있었는데 그리고 멈췄는데 고양이는 자꾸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했죠. 네, 그러면은 고양이에게도 우리가 뭔가 동작을 처리를 해줘야 되겠죠. 자, 고양이를 선택을 하고 비슷하게 해볼게요. 고양이도 쥐에게 닿으면은 맛있군, 맛있는 녀석이군 이렇게 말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똑같이 제어에서 만약 뭐뭐라면 을 집어넣고요. 다음 이 블럭과 똑같이 생긴 감지에서 어디 어디에 닿았는가를 가지고 와서 넣고요. 자, 마우스 포인터가 아니고 어디죠? 네, G죠. G. 마우스 1 선택할게요. 여기 닿았으면은 네, 형태에서 안녕을 2초 동안 말하기 이거를 가지고 와서 집어넣겠습니다. 그리고 뭐라고 이야기하죠? 맛있군을 2초 동안 이야기를 할게요. 네, 그러고 나서 똑같이 이 스크립트를 멈춰야 게임이 끝나겠죠? 네, 그러면은 제어에서 멈추기 모두를 가지고 와서 맛있군 2초 동안 말하기 밑에 넣겠습니다. 그리고 이 스크립트를 멈추기. 자, 이렇게 한 상태에서 한번 플레이를 해볼게요. 그러면 쥐는 열심히 도망가다 잡혔어요. 그랬더니 쥐는 으악이라고 말하고 고양이는 맛있군 이라고 하면서 지금 초록색 깃발이 불 꺼진 거 보이시죠? 그리고 마우스를 더 이상 움직여도 네, 따라오질 않습니다. 다시 한번 고양이를 좀 멀리 두고 플레이 해볼게요. 네, 이렇게 도망을 치다가 잡혀버리면 네, 조금 전에 동작이 이상했던 것 같은데 다시 한번 플레이 해볼게요. 잡혔는데 뭔가 도망간 것 같아요. 네, 이번에는 동작이 잘 됩니다. 고양이가 쥐와 닿으니까 맛있군이라고 이야기를 하고 쥐는 으악 이러면서 네, 멈췄습니다. 다시 한번 플레이 해볼까요? 네, 지금은 조금 전에 플레이를 할 때 바로 이렇게 고양이가 쥐와 닿아 있는 상태에서 제가 초록색 깃발을 클릭했죠. 그러면은 시작하자마자 고양이는 벌써 얘를 잡은 상태로 있었기 때문에 네, 맛있군을 먼저 외쳤어요. 그래서 위치를 이렇게 조금 다르게 한 상태에서 게임을 시작해야 네, 원하는 게임을 할 수 있습니다. 자, 다시 도망을 가다가 네, 다행이니까 맛있군, 으악 이러면서 잡혔죠. 그런데 보니까 쥐가 고양이를 밟고 서 있네요. 네, 원래는 고양이 입이 쥐를 물었으면은 더 위쪽에 보여야 되겠죠? 자, 그러면은 고양이에게만 동작을 조금 다르게 해볼게요. 고양이는 항상 맨 위로 보여야 되겠죠? 네, 맨 위로 보이는 부분은 형태에서 여기 보면은 네, 맨 앞쪽으로 순서 바꾸기라는 게 있습니다. 이걸 가지고 와서 고양이는 초록색 깃발을 클릭했을 때 항상 맨 앞쪽으로 순서를 바꾸기로 해줄게요. 네, 여기는 이제 앞쪽과 뒤쪽이 있죠. 자, 이 상태에서 다시 한번 고양이랑 쥐를 떨어뜨려 놓고 플레이를 하면 네, 이제는 물렸을 때도 이건 티가 별로 안 나나요? 다시 네, 잡혔을 때 지금 보면 고양이 입이 조금 더 쥐보다는 위에 있는 걸 알 수 있죠. 실제로 고양이를 이렇게 마우스를 끌어와도 쥐 위쪽으로 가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 해서 우리가 고양이가 쥐를 쫓아가는 네, 마우스 포인터를 쫓아오면서 고양이가 쥐를 잡는 그런 간략한 게임을 만들어 봤습니다.